안녕하세요. 블라인드 읽어준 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점점 대담해지는 K녀란 주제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한 사연 가지고 조금 길게 늘릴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사연 여러 개 소개하길 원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실망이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것도 정말 중요한 주제거든요. 꼭 봐주세요. 그렇다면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제목, 성범죄 무고 한녀들한테도 전자발찌 쳐야 된다. 공무원. 일단 무고당해서 법정 구속되고 결국 유죄로 출소하면 피해 남성한테는 전자발찌 다 채운다. 우리나라가 수사력 쩔고 지은 니은 정의로워서 억울한 성범죄 전과자들이 없을 것 같지? 관련 기사 찾아보고 변호사들한테 물어봐라. 나도 교도관이라 몇 건 봤다. 그럼 한마디로 여성분들에게 억울하게 성범죄로 몰려가지고 교도소 오시는 분을 이분이 많이 봤단 얘기죠. 한마디로 무고야, 무고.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대신 보호직들의 실시간 추적, 위치 추적 없이 훼손 시에만 출동해서 제재하는 거로. 그래서 갑자기 주어가 생략됐는데, 그럼 이걸 뭐냐면요, 이제 여자들에게도 전자발찌를 채웠을 때 여자가 만약에 전자발찌를 끊는다 그러면은 그때만 출동하고, 평소에는 이제 뭐 전자발찌 좀 풀어두든 뭘 하든지 간에 조금 살살 대하자라고 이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관계할 때 남자들한테 발찌, 낙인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게 되는 거다. 그래서 한마디로 여자가 무고로 이렇게 처벌받으면은 그 대가로 발에 발찌 채우고 내보내게 하자. 그래야지 이 여자가 무고한 경력이 있나 없나 알 수 있으니까 반드시 발찌를 채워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년은 꽃뱀짓을 한 전과범이다. 엔간하면 대부분 화들짝 놀라서 도망가겠지? 그럼 이제 발찌 채웠을 때 나오는 효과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 녹임 틀고 잭스 하거나 가끔 잭슨 하겠지만 신분 세탁 플러스 상향후는 물 건너 갈 것임. 전자발찌는 딱 사십 세까지 <laughs> 채우도록 하자. 그럼 한마디로 시집 못 가게 막아놓고 거의 사십 대면 폐급 취급받지 않습니까? 우리 K녀분들께서. 그래서 이제 딱 그때까지만 발찌 채워서 영원히 지옥에서 살게 하자. 한마디로 맥도날드로 보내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기사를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기사 단독. 욕설 들으며 강압적 성폭행했다더니 법정서 미안 다 거짓말 이러고 앉아 있습니다. 앱으로 만난 남성에게 욕설, 폭행당했다 진술 뒤집혀 허위 고소 드러나 성범죄 진술 신빙성 또 논란.
법원, 정신적 불안, 허위고소 이력 고려, 범죄 증명 없어. 그래서 수사기관, 경찰이 되겠죠. 경찰에서는 어, 이 남자가 저를 강제로 잭스하려고 했고, 어, 제 옷을 뭐 이렇게 했고, 어, 저 너무 무서웠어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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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었어요 라고 진술했을 때 경찰이 오, 역시 여자의 진술은 믿을만하군 하면서 들어줬는데, 우리 법원에서는 어떻게 했다? 음, 일단 이분이 좀 정신적으로 상태가 안 좋아요. 그리고 어? 이전에도 이렇게 허위 고소한 이력이 있네? 그리고 네가 말한 걸 뒷받침할 만한 증거가 없어 라는 걸 근거로 이 여자에게 야, 너 진실을 말해 라고 얘기하니까 음, 맞아요. 사실 그런 적이 없어요 라고 얘기했단 얘기예요. <laughs> 그럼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으로 만난 남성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며 상세하고 구체적인 피해 사실을 진술했던 이십 대 여성이 법정에 이르러 자신의 모든 진술이 거짓이었다고 전면 번복하는 사건이 발생했다. 피고는요, 처음에는 뭐 강압과 폭력이 있었다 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강제적인 그런 시도가 있었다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음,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고소 취소라고 <laughs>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법원은요, 피해자의 정신적 불안정 상태, 과거 허위 고소 이력, 그리고 객관적 증거, 디엔에이 감정 결과를 종합해 수사식, 수사기관, 즉 경찰의 진술의 신빙성을 배척하고 어, 갱간 혐의로 기소된 이십 대 남성 A씨에게 무죄를 선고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런 게 될 것 같아요. 일단 여자가 우선 강제적으로 좀 옷을 벗겼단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강제로 벗겼다. 그리고 욕설까지 했다. 이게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진짜로 성관계를 강제로 남자가 했냐 안 했냐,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관계를 하는 과정에서도 강압적인 게 있었냐 없었냐, 그거 역시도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보니까 구체적으로 일단 얘기했어요. 피고인이 뭐 멀뚱멀뚱 서 있냐, 빨리 씻고 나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피고인 남자분이 되겠죠? 남자분이 뭐 옷을 강제로 벗기고, 옷을 벗기려고 할 때 여자분이 벗기 싫다, 하기 싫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남자가 강제적으로 머리채를 잡고 유사성행위하고 다리를, 어, 강제로 이렇게 해서 네, 잭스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정 내에선 또 욕설을 했대요. 뭐, 아, 땡발, 처음이 아니네, 처녀막도 없고 라고 얘기를 했고, 과정에서도 이거 넣지 마세요 라고 울먹이면서 거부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네, 이게 이제 경찰서에서 한 진술 내용이에요. 그럼 이게 어떻게 반박됐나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모텔 입구에서 욕설 및 협박, 즉 강제성을 말하는 게 되는 건데 다 사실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객실 내에서의 강압적 태도. 아까 전에 분명 여성분이 남자가 강제적으로 뭐 빨리 씻고 나와라고 얘기하고 옷은 네가 벗을래 아니면 내가 벗겨줘라고 말을 했다예요. 그리고 실제로 뭐 강제로 뭐 벗겼다라는 말도 있죠. 어, 다 거짓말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벗기려고 했던 것도 다 거짓이었다고 얘기했어요. 한마디로 강제로 벗기진 않았고 자발적으로 스무스하게 흘러갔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오, 현타 나오네. 오우씨. 그리고 이제 성관계 이르긴, 이르, 아, 성관계에 이른 경위, 즉 성관계 동의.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요. 분명히 경찰에서는 아프다, 싫다, 넣지 마라라고 잭스씨 거부를 했으나 피고인이 또 욕설까지 하면서 강압, 강압적으로 했다. 이건 거의 뭐 갱간이 되겠죠. 근데 이 갱간의 사실은 있었다, 없었다? 전혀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 할 말이 없대요. 근데 갑자기 뭐 <laughs> 검사가 미안한 마음에 이제 뭐 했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남자가 모텔비를 결제했으니까 그게 좀 미안해서 이렇게 같이 했냐라고 물어보니까 예라고 했어요. 한마디로 동의했단 얘기잖아. 지가 좋아서 했단 얘기잖아. 지가 원해서 했단 얘기잖아. 근데 왜 갑자기 진술을 바꿨을까요? 음. 자, 어, 그래서 이렇게 다 본인 입으로 거짓이라고 말은 했다고 합니다. 그럼 진짜 이유가 이제 나와요. 이유가 뭐냐면요. 진짜 하찮은데 피고인의 요구에 잘 응해준 것이 창피하고 후회스러웠대요. 한마디로 이 남자하고 만나가지고 모텔 가서 잭스한 게 좀 창피하고 후회스러웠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경찰이 되고 싶어. 경찰이 일하는 모습을 가까이서 보고 싶었어. 와, 이런 애가 경찰 되면은 너무 무섭겠다. 그 다음에 사후 피임약 등 의료적 지원을 받고 싶었다고 증언했다. 한마디로 돈 받고 싶었다. 합의금 뜯어내고 싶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뭔 사후 피임약 등 뭐 의료적 지원이야. 그냥 합의금 받고 싶었던 거지. 그리고 이제 갑자기 패시브 스킬을 딱 내놔요. 저 당시 정신 상태가 불안정해서 조증이었던 것 같아요. 한마디로 심신미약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는 많이 아팠었고 한마디로 조증이 심했었고 지금은 조증 때문에 입원 치료도 했고 약물도 복용하고 있어서 나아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B씨의 부친, 즉 우리 무고한 여성의 아버님이요.
딸이 정신적 장애를 많이 겪었다고 진술했다. 한마디로 부모가 어렸을 때 가정교육을 잘못 시켰고 그 덕분에 딸이 지멋대로 와 하면서 이렇게 미친 행동을 했고 그걸 이제 우리 아버님께서 통제가 안 됐다. 그래서 우리 자녀가 약을 먹을 정도로 너무 자신의 광기를 주체하지 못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처음이 아니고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삼월까지 총 세 건의 다른 갱간 및 간음 혐의로 고소를 제기했으나 모두 혐의 없음으로 처분받은 것으로 확인했다. 이미 무고를 세 건 했단 얘기죠. 네. 그러니까 무고 판결을 세 번 받았단 얘기예요. 근데도 이런 여성이 활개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처벌을 받았으면 이렇게 하지 않겠죠. 근데 왜 이럴까요? 그렇죠. 처벌을 안 하니까. 왜? 여자란 이유로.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쁜 짓을 하는 겁니다. 예? 이런 거 있잖아요. 진짜 앞선 사연자분이 말씀한 것처럼 전자발찌 채워야 돼요. 아니면은 저번에 보니까 어, 일단 최대 벌금이 이천만 원이고 징역이 최대 십 년으로 알고 있는데 바꿔야죠. 최대 백 년. 징역은 최대 백 년, 그리고 벌금은 오천만 원, 그리고 전자발찌 이십 년, 신상공개 이십 년 이렇게 해야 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야지 이런 일이 안 벌어지죠. 어, 정말 이렇게 있다가는 어, K녀가 다가오기만 해도 전 무서워서 도망갈 것 같아요. 여러분도 비슷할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사건이 또 벌어지는데 이번에는요. 이게 티비조선에서 나왔던 뉴스인데요. 오빠 명품 사줘 라고 했는데 명품을 남자가 안 사줬거든요. 그래서 돈 안 주고 명품 안 사준다고 성추행으로 고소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고소한 대상이 변호사예요. 예, 변호사 상대로 무고를 했단 얘기죠. 이 여성이. 정신이 나갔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하겠습니까? 처벌이 약하니까 이러는 게 아닐까요? 그래서 와, 변호사가 무고당하고 나서 일 년 육 개월 만에 성추행 누명을 벗었다고 합니다. 아니, 변호사가 아무리 법적 지식을 잘 알아도요, 일 년 육 개월 동안 이렇게 시달리잖아요? 그러면은 너무 힘들어요, 심적으로. 예? 근데 한번 우리 방송, 아, 영상 듣는 형님들, 형님들이 이런 걸 당하면요, 형님들은 변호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떨까요? 이 일 년 육 개월이 지옥 같을 거고요. 일 년 육 개월이 아니라 십육 년처럼 느껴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 제발 제가 좀 부탁드릴게요. 어서 국제결혼하세요. 진짜 외로운 국제연애, 국제결혼 빨리 하십시오.
제가 곧 러시아 여성들의 특징을 정리해서 다시 올릴 거거든요. 그거 영상 보시면서 빨리 나 자신에게 맞는 국제결혼 파트너를 찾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전 블라인드 읽어준 남자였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고 생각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